하루 동안 보류하는 걸로 내일 결정하는 걸로 정하는 것도 아니고.
아니 뭐 지금 논의 중이니까 뭐 지금 결정할 수도 있고.
끝나고, 끝나고 저희가 백브리핑 할 테니까요. 네, 그때 말씀드리겠습니다.
단 한 명의 국민이라도 더 만나서 우리를 지지하게 만들겠다라는 일념으로 지역을 누벼 주십시오. 내가 윤석열이다, 내가 대통령 후보다라고 생각하시고 지역구 유권자들을 만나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의원들한테 인사드린 거고 또 다시 일이 있어서 나가는 거라서 구체적으로 지금 어떻게 진행될지.
제가 원내지도부에서
아니 지금 그런 얘기는 아직 없어요. 지금 의논하고 있는 중이에요.
아, 뭐 지금 토의 중이에요. 토의 중이고. 어, 사퇴 결의할 것이냐 그런 걸 좀 의논하자 뭐 이런 얘기를 저는 했어요.
자기 개인은 물러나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의원님 생각은 어떠냐 이야기해 보시면 양상 토론 좀.
기다리게 해주셔서 양해 부탁드립니다.
먼저 최고위 결과 보고 받으셨는지와 그 보고 받으셨으면 내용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아, 제가 최고위 중간에 나왔기 때문에 지금 그 결과를 확인하기 위해서 조금 여러분들 기다리시게 한 거고요. 최고위 그 사무총장, 부총장, 그리고 그 선거대책본부장, 선대위가 해산됐기 때문에 정책본부장은 원희룡 전 총괄본부장이 사실상 유임이지만 새로이 임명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분들에 대해서 제가 의견을 구하는 그 협의 절차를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뭐 그 협의 절차는 마쳤습니다. 그래서 저 바로 제가 당사로 돌아가서 임명 절차를 밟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철규 부총장 안을 이 대표가 거부한 걸로 알려졌는데
김희정 다음에 이 기자님.
네.
이철규 부총장은 누가 추천한 것인지 말씀해 주실 수 있는지랑요. 이 대표가 거부한 이유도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얘기는 드릴 수 없고 추천이 아니라 제가 아, 지명을 해서 그 최고위원회에 그 의견을 달라고 제가 요청을 했고 그게 뭐 협의 절차죠. 네. 그래서 제가 여기 와가지고 뭐 어쨌든 그 뭐 대부분 그 별다른 의견이 없이 동의한다는 취지의 의견과 또 뭐 일부 반대 의견이 있었는지는 제가 가서 확인을 좀 해보겠습니다.
보셨, 네.
국회에서 그러니까 전략기획부총장이 부총장으로 임명이 되신 거죠?
어, 이제 협의 절차가, 협의 절차라고 하는 거는 임명권자가 최고회의에 그 의견을 달라고 그 의견을 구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회의가 끝났고, 어, 협의 절차가 끝났으니까 제가 이제 당사로 돌아가서 임명 절차를 이제 진행하도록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지금 비공개 의원총회장에서 지금 그 당대표 퇴진을 의결하자 이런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 혹시 뭐 사전, 사전에 뭐 보고받으신 적 있으신지, 그리고 의원들께서 뭐 이준석 대표의 퇴진 의견을 모으고 있는데 대해서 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저는 의원총회에서 의원님들이 어떤 말씀 하시는 건지는 전혀 아는 바가 없고요. 오늘 제가 새해 첫 의총회 후보자로서 의원님들께 부탁드릴 말씀, 또 저의 결의, 이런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오늘 참석해서 발언하고 지금 나온 것입니다.
후보님 그 두 시 청년간담회 김용태 최고위원이 참석 초대받지 못했다는 얘기가 있다는데 혹시 김용태 최,
어떤,
김용태 최고위원, 그 최고위원 중에 한 분이십니다. 청년 최고위원 김용태.
아니, 어떤 모임에?
청년간담회 두 시 후보님 두 시.
제가 알기로는 우리 청년 보좌관들, 지난번에 인턴 우리 저 인터뷰해갖고 선발한 청년 보좌역들과의 그 간담회라서 그 지난번에 그 인터뷰 통해서 선발된 청년 보좌역만이 아마 오늘 간담회 참석 대상인 거로 알고 있습니다.
후보님, 그 오늘 김종인 위원장께서 그 외부 인사 영입에 대해서 나는 보고도 못 받았고 삼프로 티비 출연 같은 것도 난 전혀 몰랐다고 사실상 패싱당했다는 주장을 하셨거든요.
네.
어떤 입장이신가요?
그래서 저도 삼프로 티비 저보고 그 며칠 전에 그 출연을 좀 하라고 저 우리 선대위에서 저한테 얘기를 해서 저도 뭐 어떤 데인지도 정확히 모르고 그 가서 저 뭐 주식시장이라든가 우리나라 금융시장 또 뭐 시장 그 경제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생각을 얘기하면 된다 해서 저도 그렇게 참석을 했기 때문에 그 내용이 총괄위원장께까지 보고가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최소한 총괄위원장님께서 지휘하시는 총괄 상황본부에는 아마 다 보고되고 협의가 끝나서 저한테 참석을 하게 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 수고 많으세요.
혹시 뭐 보안적인 부분이 있으면은 있으신가요?
내용상 사퇴죠. 뭐 탄핵 그런 건 없어. 우리 당헌 당규에.
어,
지금 의총에서 결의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안에서 탄핵을 결의하자는 얘기가 있어요.
탄핵이란 표현을 쓴 것 같지는 않은데, 제 말씀드린 요지는 오늘 굉장히 중요한 순간이다. 이번 대선에서 승리의 가능성을 열어둘 거냐 아니면 그냥 자동 패배로 갈 거냐. 오늘 의총, 의총의 결정에 따라서 좌우될 거다는 말씀 드렸고, 승리의 문을 열기 위해서는 그리고 우리 후보 지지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이준석 대표 사퇴를 결의하는 게 도움이 안 된다. 이준석 대표 문제는 오직 단 하나의 기준으로 평가를 해야 된다. 우리 후보에게 도움이 되느냐 안 되느냐 가지고 평가를 해야 된다. 우리 의원들이 이준석 대표에 대해서 큰 불만이 있고 우리 전통적인 지지층에 아주 큰 불만이 있는 거 잘 알고 있다. 하지만 냉정하게 생각해야 된다. 왜 도움이 안 되냐? 오늘 이준석 대표 사퇴 의총에서 결의를 하면 이번 선거가 세대 결합으로 가는 게 아니라 세대 내전으로 간다. 우리끼리 싸우다가 끝나버린다. 자멸한다. 지금 이공삼공이 신규 지지층으로 우리 당에 들어왔고, 근데 아직도 우리 의원들은 이런 신규 지지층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낮다. 이분들은 우리 집토끼가 아니라 손님이다. 우리가 잘하는지 지켜보고 있다. 이거 이준석 대표를 어떻게 다루는지도 지켜보고 있다. 그래서 만약 이준석 대표를 내치면 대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당을 전폭적으로 지지할 수 있는 사람들이 우리의 적군이 되는 거다. 후보에게 적군이 되는 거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준석 대표가 협력하기 위한 모색을 하고 있다. 그래서 어제 세 가지 제안을 했고, 특히 오늘 저녁에 같이 청년 배달 서비스 체험하자는 제안을 했다. 자기가 운전하고 후보가 배달하는. 그래서 이준석 대표가 어, 협력하는 쪽으로 생각을 바꿨다. 그 이유는 후보가 선거 전략을 바꿨기 때문이다. 그전에는 반문 빅텐트, 아무나 다 모으는, 그래서 이공삼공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들까지도 모으는 이런 전략을 쓰다가 지금은 세대 결합론으로 바뀌었다, 후보가. 그래서 이공삼공 우선하는 전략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준석도 그걸 좋게 평가하고 이준석 대표도 좋게 평가하고 협력하자고 제안을 한 것이고, 그래서 이 제안을 수용을 하면 우리는 다시 화합할 수 있다. 근데 혹 어떤 분들은 이후에 또 분란을 일으키는 게 아니냐, 삼 차 분란을 일으키는 게 아니냐, 이런 우려가 있을 수 있는데 그런 우려는 안 하셔도 된다. 왜?
이제는 서로 대전략이 똑같아졌기 때문에 후보도 세대 결합론 전략으로 변경을 했고 그 말은 이준석, 이준석 노선을 수용한 거기 때문에 이준석 대표가 더 이상 분란을 일으킬 이유가 없다. 싸울 이유가 없다. 여태까지 충돌이 빚어졌던 거는 이런 선거 대전략 차이 때문에 발생한 거고 그 근본적인 뿌리가 해결된 거다. 그래서 이준석 대표랑 지금 협력할 수 있고 지금 협력하면 선거 끝까지 같이 손잡고 가는 것이다. 뭐 이런 취지의 이야기를 했고요. 안에서 찬반 토론이 격렬하게 벌어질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연수 문제로 내일 출근길 인사를 후보가 했는데 이 대표는 거기에 대해서도 뭐.
그러니까 이제 후보 측에서 이 대표 측에 직접 이야기를 듣기 원하는 거죠. 이준석 대표는. 함께 하겠다는 이야기를 듣기를 원하는 거 가지고 그 답변이 정식으로 안 간 거라고 봐야죠.
지금까지는, 계셨을 때까지는.
나 내가 처음 말하는 거 나왔다.
저 원내 수석께서 이준석 사, 어, 사퇴 결의안 제, 제안하신 거는 알고 계시죠?
네.
예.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의원님들이 지금 돌아가면서 계속 지금 토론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아직 결론 안 났어요.
방금 그러니까 투표 얘기가 나왔다는 말씀은 어떤 말씀이세요?
투표 얘기가 나왔다고요?
찬반 투표요.
아, 찬반 투표 누가 얘기했냐? 자, 그 저기 의원님 중에 한 분이 예, 찬반 투표로 결정을 하자라고 얘기하신 분이 계세요. 네.
거기에 대해서는 그러면 오케이 된 거예요? 의원님들이 다 찬반 투표에 대해서?
그것까지도 아니야. 그거 이제 여러 의원님이 나와서 얘기하시잖아요. 그래서 한 의원님께서 이제 그런 제안을 하셨고 또 다른 분 또 나와서 얘기하시고 또 다 해서 찬반 투표를 하기로 한 것도 아직 아니고 한 분의 제안이 있었던 거고요. 그다음에 에, 의원님들이 다양한 견해로 얘기를 하고 계시고요.
의원님, 참, 그러니까 사퇴에 대한 찬반 비율이 찬성이 높다는 얘기가 있는데 맞나요? 한 뭐 칠 대 삼, 팔 대 이 정도로요?
아, 훨씬 높죠. 네.
아, 사퇴, 사퇴에 대한 의견이 훨씬 높은 거예요?
네, 사퇴하셔야 된다는 게
지금 몇 분 정도 얘기를 나누셨어요?
아, 지금 뭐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이십여 분 넘게?
한 십여 분 이상, 네, 열 분 이상.
의총 얼마나 길어질 걸로 예상하세요?
의총 그것도 모르겠네요.
혹시 지도부는 그에 대해서
아직 말, 말씀하실 분이 신청하신 분이 네 분 더 계시더라고요.
아...
이게 찬성 쪽으로 의견이 모아지면 앞으로 뭐 이후 절차나 이런 것들은 어떻게 진행될까요?
<laughs> 내가 네, 이거 봐, 이거 봐.
지금 찬성 의견이 더 많다고 하셨는데 이렇게 의견이 모아지게 된다면 앞으로 좀 어떻게 진행될지 뭐 이후에.
그건 이제 가정이니까 아직 가정에 대한 얘기는 찬성이 되면 어떻게 할 것이냐, 반대가 되면 어떻게 할 것이냐, 요거까지는 우리가 아직 얘기하긴 좀 곤란할 것 같아요.
오늘 안으로 결론이 좀 날 가능성은 없는 건가요?
어, 이 의총에서 뭐 여러 가지 결론이 나겠죠. 예를 들어 사퇴를 결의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사퇴를 결의하지 않을 수도 있고, 만장일치로 결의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찬반 투표를 통해서 결의할 수도 있고, 아니면 어, 이준석 대표한테 기회를 한번 더 줘보자. 그래서 의총에 한번 오셔서 본인의 얘기를 좀 해봐라. 오늘도 사실은 의총에 오셨어야 되는 거죠. 예, 좀 와서 본인의 말씀, 왜 최근에 왜 이렇게 당이나 후보한테 좀 이렇게 도움이 안 되는 말씀을 하시느냐, 그런 이야기를 묻고 싶어서 오시라는데 계속 안 오고 계시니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기회를 더 줘보자. 어? 한번 오시라 그러자. 뭐 이런 분들도 계셨고, 그래서 다양한 얘기들이 있어요. 근데 고,
대변인님, 그 후보님의 의견 어떻습니까? 사, 이준석 대표의 사퇴에 대해서 후보님은 어떤 의견을 가지고 계신 게 있나요?
후보께서는 뭐 당대표의 <laughs> 사퇴를 뭐에 대한 견해를 가지기도, 그다음에 말씀하기도 불가능하겠죠, 그거는. 네.
아, 그럼 내부적으로도 말씀 아예 안 하시고.
당대표 사퇴 얘기를 후보가 그 뭐 입 밖에 꺼낸다는 것 자체가 상정하기가 좀 어렵죠. 원내 대변인하고 원내 뭐 대표 수석님 나오실 테니까 그때들 자세한 거 물어보세요.
뭐 나중에 발표하겠죠. 뭐 이제 뭐 내가 무슨 얘기를 하겠어요. 사무총장 어디까지 했던 사람이. <laughs> 조금 전에 후보님이랑 후보실 들어가셔서 어떤 얘기 나누셨나요? 그 사무총장 최고장 오늘까지 내가 사무총장이었으니까 그거 임명받는 거고 최고위원회 결과 보고 안 보고.
이철규 부총장님을 총장님께서 추천하셨다는 얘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후보가 직접 추천했습니다.
오늘 의원총회를 아주 지금 잠시 정회했고요. 오후 두 시에 지금 속개해서 계속해서 의견을 더 어, 듣고 어, 결론을 오늘 중으로 어떤 형태로인지 낼 예정입니다. 궁금한, 궁금한 점 있으신가요?
오후 속개되는 의총에 이준석 대표도 불러서 같이
참석을 요청할 예정입니다.
만약에 이준석 대표가 참석하지 않을 경우에는 그분 어떤 선택?
그런 과정에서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참석, 대표가 당연히 참석해야 될 의무가 있고 대표가 많은 의원들이 제기하고 있는 문제점에 대해서 답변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안에서 이준석 대표 사퇴 결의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의견을 좀 모으셨나요?
그에 대해서는 지금 답변드릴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결론이 나중에 난 다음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직 찬반 투표 하실지 여부 이런 것도 안 정해진 건가요?
진행이 지금 정해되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됐습니까?
방금 고성이 들린 건 어떠한?
그걸 뭐 비공개 상황을 다 공개해서 답변하지 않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대표님 뜻은 어쨌든 오늘 가부간의 결론을 하나의 결론을 내신다는 말씀.
대선을 이기기 위해서 윤석열 후보를 당선시키기 위해서 어떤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인지에 대해서 의원들의 각자의 의견을 치열하게 개진하고 있고 또 그 의견들을 수렴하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대표의 의견을 듣고 대표가 그동안 제기하는 문제점들에서 어떻게 답변하는지 그것을 다 경청한 다음에 의원들의 최종 의견을 수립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하고 나중에 뵙겠습니다. 네.
통화가 잠시 끊기는데 다시 전화드려도 괜찮을까요?